오늘 종교개혁주일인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종교개혁의 메시지는 갈라디아서 메시지와 일맥상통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전체 말씀이 예수 외에 다른 복음 없습니다, 그런 메시지인데 종교개혁 정신을 가만히 살펴보면 바로 오직 예수, 그 복음을 회복하고자 했던 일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 교황이 판매한 면죄부는 다른 복음이었죠. 온전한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해서 교인들을 유혹하고 현혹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이 가르쳤던 그 율법의 복음, 그것이 다른 복음, 가짜 복음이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 면죄부 삼으로 인해서 어떤 죄 용서가 이루어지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은 가짜 복음이었습니다. 그런 가짜 복음에 맞서서 오직 예수의 복음, 이것을 회복하고자 했던 운동이 종교개혁의 운동이었던 거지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부끄러운 모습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교회의 현장을 보면서 예수의 복음만 전한다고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가짜 복음의 이야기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수많은 분들이 오늘 이 땅에 제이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는 합니다. 어떤 모습의 제이의 종교개혁이 필요한 것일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릭 워렌 목사는 그의 목적이 이끄는 삶에서 오늘날 필요한 제이의 종교개혁이 이러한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두 번째 종교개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백 년 전 교회의 첫 번째 종교개혁은 신앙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의 종교개혁은 행동에 관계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믿는 것이 아니라 행하고 있는 것에 관계되는 종교개혁이어야 합니다. 또 미국의 육십 분이라고 하는 유명한 시사 고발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의 연출자인 존 마크스라는 사람도 유사하게 믿음은 더 이상 언어, 말만 통하여 역사하지 아니하여야 하고 행위, 행실을 통하여 역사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제일의 종교개혁이 잘못된 믿음, 잘못된 복음으로부터 바른 믿음, 바른 복음을 살려내는 일이었다면 오늘 이 땅과 교회들을 위해서 필요한 제이의 종교개혁은 그런 회복한 바른 복음에 따르는 바른 행실, 바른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늘 교회와 성도님들을 향한 신뢰도 신인도가 완전히 바닥입니다. 주요 종교 지표 가운데 제일 낮습니다. 왜 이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제가 한 번은 수업 시간에 우리 전도사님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나라의 제일 유명한 종교사역자 가운데 이원규 교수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의 글을 읽고 함께 공부한 바가 있는데, 왜 오늘날 이 땅의 교회들이 이렇게 신뢰를 잃고 있는가? 세상 사람들이 왜 교회를 이토록 염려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가? 한마디로 답합니다. 우리가 보여주는 이중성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과 삶의 모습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는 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원규 교수는 오늘 이 땅의 교회가 새로워지고 우리가 바라는 제이의 종교개혁을 이루려면 그래서 믿는 대로 사는 일이 있어야 한다. 믿음과 삶의 모습이 일치되어야 한다. 소위 말하는 선데이 크리스천, 주일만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everyday Christian, 날마다 날마다 세상 한가운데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이 회복되어야 한다. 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렇다면 믿는 대로 사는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오 장 전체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면 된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면 된다. 그렇게 교훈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읽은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의 모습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성경을 펼쳐두고 읽다 보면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딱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판단하시는 거죠. 어떤 사람도 회색지대나 중간지대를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딱 두 가지 삶의 방식 가운데 하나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판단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서도 그러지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방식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한쪽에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 있고 다른 한편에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이 있습니다.
우리가 개역개정으로 성경을 읽었을 때 성령을 따라 행한다. 그래서 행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도적인 어떤 삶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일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런데 원어 성경을 찾아보면 그 의미가 매우 다릅니다. 페리파테오라고 하는 원어인데요. 이 말의 뜻은 이리저리 걸어 다닌다. 그래서 누군가와 동행한다. 왜냐하면 누군가의 인도에 따라 이리저리 돌아다니거든요. 이 일을 행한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인데 이분의 학파를 페리파테토스 학파, 소요학파, 우리말로는 그렇게 옮겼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함께 스승과 제자가 걸어 다니는 학파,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리스토텔레스가 자기의 사상과 교훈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잖아요. 가르치는 방법을 제자들을 데리고 자기가 함께 이리저리 걸어다니면서 자기가 인도하는 대로 제자들이 따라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서 가르치고 교훈하였기 때문에 페리파테토스 학파다, 소요학파다, 함께 걷는 학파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유사하게 성령에 따라 행한다는 말은 우리의 스승 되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일로 우리를 스승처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간다. 그래서 성령과 함께 동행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주도하는 삶이 아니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 사는 삶이죠. 그래서 십팔 절 전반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이것이 바로 성령에 따라 행한다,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 한쪽에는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한편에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려는 삶이 있습니다. 욕심이 핵심인데요. 이 말은 성경에서 매우 부정적입니다. 성경에 욕망, 정욕, 탐욕, 탐심이라고 옮겨진 말인데 이 모든 말의 근본적인 뜻은 하나님을 떠나 인생을 죄의 길로 인도하는 아주 물리치기 어려운 강력한 유혹의 힘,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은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길로 나아가는 삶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령을 따라 사는 삶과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전혀 정반대라서 대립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함께 갈 수 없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성령과 동행하는 삶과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의 관계를 거스른다, 또 대적한다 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이 두 단어의 의미가 거의 동일한데 완전히 정반대가 된다. 그래서 만나기만 하면 갈등하고 싸운다. 그래 결단코 함께 갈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성령을 따르는 삶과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은 결단코 함께 갈 수 없어서 마치 물과 기름이 함께 섞일 수 없는 그런 삶의 모습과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두 가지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지 양다리를 거치려고 한다거나 회색지대가 있다, 중간지대가 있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됩니다. 형도 여러분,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령에 따라 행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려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이에 대한 대답을 찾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말씀을 끝내면서 칠 장 말씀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어떤 나무를 봤는데 그 나무가 뭔지 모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나무에 사과 하나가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사과나무라는 것을 우리는 그 열매, 사과라고 하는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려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판단하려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종류의 열매가 맺어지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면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정반대되는 삶의 모습들이 맺게 하는 열매의 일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먼저 십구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나타나는 삶의 모습들, 열매들 사실상 부패한 것이기 때문에 썩어져 버릴 그런 열매들을 이야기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죠. 육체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삶을 살다 보면 그 삶의 모습에서 이런 열다섯 가지 부패한 그런 열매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제가 학자들의 연구한 바에 따라 이 열다섯 가지를 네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성적인 것과 관련되어 맺어지는 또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아주 부패한 모습입니다. 음행은 우리가 잘 알죠? 간음하는 일입니다. 더러운 것, 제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소위 말하는 변태행위입니다. 또 호색이죠. 역시 말씀드리기가 매우 어려운데 성적인 것만 탐닉하는 중독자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종교적인 것, 믿음에 관한 일에 관련되죠. 우상숭배, 우리가 너무도 잘 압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고 숭배하는 일입니다. 주술, 우리가 흔히 보는 마술과 굿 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는 인간 관계와 관련된 부패한 열매들입니다. 원수를 맺는 일, 우리가 너무 잘 알지요. 분쟁은 싸움을 좋아하는 일입니다. 또 세 번째로 시기가 있죠. 타인이 잘 되는 것을 보면 견디지 못하는 일입니다. 분냄은 지나치게 화를 내는 일입니다. 당짓는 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특별히 교회 공동체 가운데 진리에 반대하기 위해 파당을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서 거짓 복음, 가짜 복음으로 성도들을 현혹하는 거짓 교사들과 같은 무리들이 향하는 일입니다. 또 분열이죠. 분열은 당짓는 것을 넘어서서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완전히 쪼개어 버리는 악한 행위입니다. 이단이 있죠. 이단은 교회에서 당을 짓고 분열을 시켜서 결국 목적은 자신들을 위한 거짓 집단, 자신들을 따르는 거짓 무리들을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초대교회 영지주의 이단이 이런 일을 했고 오늘날 신천지 이단이 이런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투기가 있죠. 시기하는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남에게 서스름 없이 해를 가하는 행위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카테고리로 술과 관련된 부패한 삶의 모습 열매들이 있습니다. 술 취하는 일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죠. 방탕함은 이때 당시에도 어떤 잔치 연회를 해서 술을 마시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일 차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더 방탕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러니까 술을 먹고 이 차, 삼 차, 사 차 가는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이러한 모습이 하나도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이죠? 아닌가요? 이런 일들 중에 어느 하나가 있나요? 말씀에 기록되고 읽은 김에 제가 이 열다섯 가지 가운데 한 가지, 술 마시는 일에 대해서만 담임 목사로서 정중하게 부탁과 권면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는 술을 취하도록 드시는 분이 하나도 없다라고 믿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계속해서 이 술 마시는 일로 한두 성도님이 말씀하셨으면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제게 오셔서 그 가운데는 우리 교회 새신자로 들어오신 지 뭐 일, 이 년밖에 지나지 않은 그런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목사님, 제발 설교 시간에 세게 술 마시는 일에 대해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하십니다. 왜 그러시냐고 여쭈었더니 어느 장소에선가 이 지역입니다. 우리 성도님 가운데 어떤 분 혹은 어떤 분들, 제게 이름을 말씀해 주신 분도 있지만 서로지간에 상처받기 때문에 이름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술을 마시고 계신 분 혹은 분들을 자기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직분상으로 보면 술을 마시지 마셔야 할 분 혹은 분들인데 술을 마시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그리고 얼굴이 빨간 그런 모습을 보니까 자신이 시험이 들어서 매우 힘드니 목사님 권면해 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힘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술 마시는 그분을 생각하면서도 힘이 들었지만 그분 혹은 그런 분들의 모습을 보신 우리 성도님들이 저 앞에 와서 어떤 마음으로 그 말씀을 하실까, 그것을 생각하니까 제 마음이 참 힘들었습니다. 혹여라도 술을 어떤 보이는 자리에서 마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말씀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내가 술을 마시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분이 시험이 들 수도 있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교회적으로는 전도에 방해가 될 수도 있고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스스로 조심하고 또 조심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술을 끊으실 수도 있겠죠. 그래도 꼭 마시고 싶으시다면 누구도 보지 않는 곳, 비밀스러운 곳, 무인도라도 찾아가셔서 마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 열다섯 집 가운데 정말 열매처럼 삶의 모습이 그러한 것처럼 살아가시는 분은 하나도 없다 믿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잘 아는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유명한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유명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없는가, 이것을 판단하려면 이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가, 그것을 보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학자들마다 조금 분류하는 것이 다르지만 존 스토트라고 하는 유명한 분 계시죠. 그분이 이 아홉 가지 열매를 세 가지 관계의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시는 것을 읽었는데 간단간단하게 또 의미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는 하나님과 성도 사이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그 첫 번째가 사랑입니다. 물론 성도님들 여러분 서로도 사랑하여야 하시지만 지난주에 그 말씀을 함께 나눴지요. 먼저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 놀라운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먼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희락, 기쁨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화평. 역시 희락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로서 경험하는 그리고 맺어갈 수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습니다. 화평의 관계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원수된 것, 에베소서 이 장 말씀에 보면 높은 벽, 장벽을 무너뜨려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다시 화평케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와 이웃의 관계, 성도와 성도 사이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첫째가 오래 참음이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자신에게로 인도하셔서 오래 참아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도 오래 참는 일을 통해서 용서하고 화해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자비죠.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사람들을 볼 때 안타깝게 여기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십니다. 모든 마음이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그게 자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상대방을 너그럽게 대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가 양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하신 일을 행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 선한 일을 행하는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한다, 그 뜻이죠. 세 번째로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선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스스로 맺어야 할 인격의 열매, 성품의 열매입니다. 첫 번째로는 충성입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충성은 변함없이 언약, 약속을 지킨다, 그래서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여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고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 그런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로는 온유죠. 마치 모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자신 안에 늘 겸손하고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온유한 마음을, 그런 성품을 개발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절제죠. 육체의 일을 끊어내는 일입니다. 왜요? 그렇지 않으면 지난주에 말씀 나누던 것처럼 자유를 주셨는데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아야 되는데 절제하는 일이 없으면 육체의 기회를 삼고 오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위하여 육체의 삶을 향하여 나가지 않도록, 그런 열매를 맺지 않도록 늘 절제하는 성품을 길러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삶 가운데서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는데, 목사님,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서, 성도님, 저는 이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지금 제 삶 가운데서 이런 열매가 제일 그래도 맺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적어도 하나씩은 있지요? 이번에도 아멘이 없으시면 큰일인데요. 그 옆에 계신 분들에게 아주 속삭이는 말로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저는 지금 이런 성령의 열매를 조금이라도 그래도 맺고 있고 앞으로도 더 풍성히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요, 요번 목회자 큐티 세미나 가서요, 서로 고백하는 일이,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일이 얼마나 신앙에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내년부터 목장교에서는 그런 일들이 더 일어나도록 인도하고 양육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맺으려 하는데요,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삶은 유명한 키에르케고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것이냐 저것이냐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사느냐, 아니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느냐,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두 가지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회색지대, 중간지대, 양다리 거치는 일 없습니다. 똑같이 두 가지 다른 삶 중에 하나의 삶을 살아갈 때 그 마지막 종착역도 완전히 다릅니다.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렇게 말씀하죠. 육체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 종착역은 썩어질 것을 거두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썩는 것은 부패하는 것, 그래서 멸망과 죽음을 뜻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영원한 멸망과 죽음, 지옥행이라는 거죠. 반면에 성령을 따라 행하여 살면 그 종착역은 영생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성령과 동행하시는 삶을 날마다 살고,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원하는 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고, 그래서 마침내 주님 우리를 기다리시는 영생이라는 종착역에 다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